안, 왜 안 하죠? 완전 엄마가 나한테만 얘기, 얘기해줬거든?
어떤 걸?
오빠들 이제 학교 못 다닐 것 같아.
학교를?
등록금 더 이상 될 수 없는 상황인가 봐.
나 이제 마지막 학기 남았는데.
엄마가 얘기하기 힘드시니까 미안하니까 나보고 얘기하라고 그래서.
근데 이유가 뭐래?
아빠가 보증을 섰나 봐.
또?
또?
이거 얼만데?
아, 나 정확한 액수는 모르겠는데 억 단위인 것 같아.
얼만데?
씨. 그래서 아빠 거 뭐 다 날,
아, 난, 난 이제 모르겠다.
아주 좋습니다.
엄마가 엄마가 더 이상 빌릴 데도 없대.
아주 잘하고 계세요.
파산 직전이래.
아니 아버지는 삼 년
나는 아직 학교도 못 갔는데
아니 삼 년 전에도 그래서 집 팔고 이리 온 거 아니야.
어떡하지? 어떡하면 좋을까?
뭘 어떻게 난 모르겠어. 아, 나는 그냥 내 돈 벌어서 난 내가 알아서 할래. 아, 나 이제 나 뭘 아니야.
야, 그건 아니지.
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.
우리 집은
그래도 아버지가 그렇게 했으면 뭐라도 머리를 좀 싸보자고 그러는 거 아니야, 미주가. 그러면
아니 근데 내가 지금 뭐 스물한 살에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나는 내 앞길 이제 찾아가기도 바쁜데 뭐 어떻게 또.
좀 있으면 졸업이지.
이제 마지막 학기 남은 거지.
진짜 그거 되게 아깝다. 그거 하고서는 취직, 취직하면.
아니 형, 형 다녀야지. 다녀야지. 뭘 아까워.
그러니까 이번에 저기 삼성에서 그거 사람 뽑는다 그래서 거의 될 것 같이 교수님께서
다녀야지.
아, 진짜?
말씀하셨는데 그 아버지가 그 자꾸 그러시는 걸 벌써 이제 두 번, 세 번째인데 따지고 보면 그거 안 되면 이제 어떻게. 근데 저게 한다고 또 안 되시겠어? 아버지가 계속 또 저러실 거잖아.
또 그러지.
어떡하지? 아버지를 호적에서 파버릴 수도 없잖아.
근데
반대는 가능해도 우리가 아빠를 쫓아낼 수 없는 거 아니야?
아 그렇지. 그러니까 이제 미주 너가 아버지한테 잘 설득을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
내가 무슨 힘이 있어.
그러다 아버지가 미주 말 잘 듣잖아.
에휴, 사람이 바뀌나.
뭔 놈의 다 고정을 하... 골치 아프다 골치 아파. 난 내가 알아서 할게.
아, 진짜? 뭐 어떻게 할 건데?
어, 뭐 내가 아 그거는 뭐 어떻게든 되겠지 뭐.
궁금하니까. 과, 뭐, 장학금 딸 거야?
아니 뭐
머리는 안 돼서 장학금 못하고 저 사귀는 여자애가 돈 좀 받는 거야.
아 그런 것 좀.
아, 진짜?
아 이런 상황에 그런 것 좀 얘기를 좀 하지 마.
아니야, 잘 된 거야. 아, 평소 같으면 비웃었을 텐데, 조금 비웃었지만, 좀 걔한테 우리 집 사정 좀 말해서 도움 좀 줄 수 있을까?
그래. 아이 안 되지. 말 안 돼.
집안 얼마나 잘 사는데? 금수저 아니야?
아니 얼마를 잘 산 건 안 산 건 간에 그게 말이야 방구야. 내가 결혼한 것도 아니고 결혼해도 그거는 안 되는데.
그게 아니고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사실 남자가 체면이 있으니까 자존심 있으니까 투자를 해달라고 해봐.
무슨 투자?
아, 엄마가 그 일식 아니 엄마가 일식집 그거 저기는 잘 하시잖아 요리는.
보증에 투자를 하는 거야?
아, 그 가게 하나 해서 잘 되면 좋겠네.
뭐 돈이야 우리가 갚으면 되지. 엄마가 그거 좀 하고 그 아버지 절대로 보증 안 쓰고 하면은
개, 개 돈이 아니니까.
자, 오케이, 계속하세요.
그렇긴 하지.
아이, 그걸 내가
다른 배우는 장단 맞추는 거에 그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.
아빠 집에 못 들어오게 비밀번호 바꿔볼까?
그럼 엄마가
정신 좀 차리라고?
잘 그, 그런 걸로 차렸으면 진작 차렸지. 몇 번째 얘기지.
그래?
근데 괜찮은 방법인 것 같은데 미주야?
아, 진짜 그냥 밖에 보내?
응. 아니 그건 아닌데 아버지가 가족들이 반대한다라는 건 미주 얘기처럼 그렇게 보일 필요가 보일 필요가 있는 것 같긴 해.
의도를 한번 잘 느껴보세요.
그지? 그런 생각인 거잖아. 아버지 완전히 저렇게 예.
다른 배우는 모르겠으면은 연기를 통해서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. 네 마음 상태가
아니,
그런 거 아니야?
어떤지.
아빠가 그럼 당장 뭐 과외라도 할 수 있어?
어, 그런
아빠는?
과외는
돈이 어디서 좀 더 굴러 나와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뭐 미주가 너 <clears throat> 하라면 내가 알아보긴 하겠는데 사실 마지막 학기라 과외보다는 이제 취업하는데 좀 신경을 쓰려고 그러는데 지금 상황이 그럴 테니까 뭐 과외를 알아볼게.
근데 오빠한테는 과외를 물어볼 수가 없네.
알아봐서 뭐.
미안하다, 막다가리라 가지고.
아니, 그런 뜻은 아니고.
그냥 학교를 때려칠까?
응?
학교를 그냥 때려칠까?
야, 아무리 제비를 해도 이 새끼 이제 좀 대학교는 다녀야 나와야 대학교 나온 애하고
아니 대학교
제비래.
안 한 애하고 차이가 격이 얼마나 나는데.
제비.
아니 그 너가 제비라는 게 아니라 제비들도 학벌 따지는
아니 나
제비가 뭐야?
시대인데
아니 나 진짜
다녀 너도
제비?
제비 나쁘지 않지.
그러면은
제비하고 싶어?
하고 싶겠냐 씨.
그게 아니라 요즘은 요즘은 구두 닦기도 학, 학벌 따져.
돈 될 것 같으니까 하는 거지.
그래서 그 저기 역 저기 저 역삼역 그쪽은 대학 대졸하는 애들이 이거 구두 닦아야 되는데 이게
오케이, 교주님 한번 리드해볼까요?
근데
점프, 상황 점프, 새로운 상황입니다.
의대는 그래서 김 과장하고 그 만두 대리는 얘기했잖아. 이번 프로젝트가
자, 이름도 리셋, 리셋.
프로젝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.
만두 아까 썼으니까 다른 걸로.
예. 네. 이 대리하고 박 과장은 잘 생각하라고. 이번 프로젝트에 사활이 달려 있어. 회사 사활이. 자네 이번에 사 년 차인가? 대리가?
예, 그렇습니다.
보통 대리가 삼 년 달고 과장 넘어가. 자네 동기들 지금 과장 단 사람 몇 명 있지?
저 빼고 다.
아, 벌써 그렇게 됐어? 이번에 과장 다 알게. 이번 프로젝트만 통과하면 내가 이사님한테 얘기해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과장 갈 수 있게끔 이 대리가 그걸 잘하고. 근데 그 박 과장은 옆에서 좀 서포트를 잘하지. 이게 여자라고 뭐 결혼했다고 계속 집에만 칼퇴근해버리면 이 대리가 뭘 할 수 있겠어 지금. 지금 상황에서.
좋습니다.
지금 전공이 박 과장 전공이잖아.
그쵸.
야근까지는 바라지도 않아. 정확하게 컨셉이 뭔지 이 대리한테 알려주고 이게 얼만큼 중요한 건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뭔가 비전을 좀 제시해주고 그래야지.
아, 비전은 자기가 찾는 거지만 저는 뭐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는데 더 잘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박 과장은 내가 믿지. 그러니까 지금 박 과장하고 다음 달에 차장 달잖아. 그지? 자네만 올라가지 말고 밑에를 끌고 가고 가줘야 싶은 거지. 자기 혼자 가버리면 자네 조금 있다가 내년 거 한 이 년, 이, 삼 년 있다가 팀장 달면 바로 나 내, 내 팽개칠 자세야 지금 상황에서는. 세상은 혼자 먹고 사는 게 아니야. 언젠가 자네 혼자만 그렇게 치고 가다가 주변에 아무도 없으면 어떡할 거야. 저희 박 과장하고 같이 가서 우리 또 회장님하고 다 한번 식사 한번 하라고 좀 잡아봐.
아, 예, 말씀드릴게요.
말씀드릴게요, 말씀드릴게요. 벌써 지금 그러니까 대리가 사 년인가 말씀드렸습니다 정도는 돼 있어야지. 지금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. 그 박 과장은 좀 친인척 이렇게 매수하라는 게 아니라 방법은 몇 가지 제시를 해줘야지. 그잖아. 내가 알고 있기로는 자네 그 검찰청장 외삼촌 통해가지고 지금 프로젝트 두 개 따는 거 아니야? 그게 나빠?
음. 아니 뭐 저는 제 능력으로.
자네 능력이 물론 충충한지는 알지만 내가 알고 있기로는 그 뒤에서 그렇게 supporting을 어느 정도 안 해줬으면 이렇게 그 빨리 승진했겠냐고. 근데 자네가 생각하기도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잖아. 그냥 약간의 편의성을 조금 받은 거 아니야.
저는 뭐 받았다고는 생각 안, 안 하지만 그렇게 보이니까 뭐 어쩔 수 없겠습니다.
아, 뭐 그럴 수 있어. 근데 어쨌든 변명하지 말고 어쨌든 이 대리한테 기회를 좀 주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.
아, 네.
어떻게 하면 되는 건지. 그게 넘어서면
좋아요. 리드하는 배우가 뭘 의도하는지 다른 배우는 잘 의도를 맞춰줘야 돼요.
넘어서면 이게 사실은 이제 뭐 김영란법에도 어긋나고 이제 뭐 그, 그 이렇게 공정거래도 문제가 되지만 그걸 안 할 수 있는 거 살짝 좀 알려주라고. 박 과장하고 잘 의논해보게.
하... 개 같네요.
귀 아팠지?
하... 저
나 귀가 귀마개를 오늘은 까먹었어.
언제적 외삼촌. 하... 퇴직할 때 다 된 외삼촌. 아휴 진짜 씨.
아니 내가 그 과장 못 단 게 어? 제 잘못입니까? 아우 씨, 지 잘못이지.
들어온다. 좀 있으면 들어와.
그래서 박 과장한테 잘 얘기 들었어?
예, 예, 어떻게 해야 될지 들었고.
음, 이번 프로젝트는 그러면은 니들가 주관해서 해보는 거야?
예, 예, 제가 어떻게든 성사해 보겠습니다.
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대로 못 넘어가니까 가서 사직서를 써가지고 놓고
예, 예,
그러고 임전무퇴 각오로 한번 사직서 정도는 써놓고.
사직서요? 협박을 하시면 애가 기운이 나겠습니까?
그게 아니고 그 정도의 각오를 가지고 하라는 얘기지.
예.
사직서를 쓴다고 뭐 이사님이 수리를 하겠어? 그렇지만 이사님한테 showing up은 좀 하자고. 우리 이대리가 이 정도 각오를 가지고 외삼촌이라도 해서 하겠다라고. 나도 뭔가 얘기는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리고 박 과장은 물론 이제 집에 일찍 가야 되는 건 알겠어. 그렇지만 이번 프로젝트까지만 딱 이 주야, 이 주. 한 두 시간만 더.
두, 시, 두 시간이요?
퇴근 두 시간 안다고 안 죽어.
아, 예. 알겠습니다.
근데 왜 이렇게 얼굴 표정이 그런가?
아, 좀 속이 좀 안 좋아서요.
아니 그게 아니라 뭐 말이 불편한 게 있으면 말을 해. 이 대리도 그렇고.
아니요, 아니요.
내가 나 잘 되자고 그래? 이사님한테 나 잘 되라고 내, 내 진급해달라고 하겠다고 그러는 거야 지금 내가? 이번 프로젝트가 나 잘 되는 게 문제가 아니야. 우리 팀 물론 잘 되겠지. 그렇지만 두 사람은 진급해야 되는 거고 나는 화려하게 조금 박수 치면서 박수 받고 은퇴할 수 있잖아.
아, 그러면,
나 은퇴하면 자네 팀장 되는 거야. 그지? 나 다음에 누가 팀장 할
예.
좋아요.
거야? 외부에서 데리고 와? 내가 뒤에서 궁시렁궁시렁 거리는 거 알아. 나도 짬밥이 삼십 년이야.
좋습니다.
내가 나이스하게 할 수 있는 거를 못해서 자네들한테 그렇게 막 독종스럽게 하는 줄 알아? 나도 알아. 나이스한 게 좋은지. 나이스하기만 하면 우리 팀 벌써 해체됐을지도 몰라. 그나마 내가 자네들 뒤에서 안주거리 되고 그러면서 이만큼 이사님한테 이것도 좀 하고, 어? 지금 그 이사님 말고 인사, 인사팀 그, 그 과장, 그, 그 젊은 애한테도 내가 갖고 걔 돌 때 내가 뭐 했는 줄 알아? 돌잔치 한다고 뒤에 가서, 어? 저거 알아봐주고 우리 마누라 그, 그 과장 그거 저기 세팅하는데 뭐 돌산 그거 모른다고 그래서 그 안사람 그거 알아봐주고 자네 그런 거 모르지?
좋아요. 이야기는 저절로 생깁니다.
그런 거, 그런 걸 모르, 그런 걸 모르니까 자네들이 뒤에서 궁시렁궁시렁 저 늑다리 어쩌고 저쩌고 꼰대가 어쩌니 저쩌니
오케이, 너무 잘하고 계세요.
근데 팀장님,
말 안 했다고 그러려고? 내가 다 들어서 알아. 나도 듣는 귀동냥이라는 게 있어.
아니, 네, 아, 뭐 그렇게까지 생각해 주시는지는 몰랐고요.
어? 얘기해봐, 얘기해봐. 어.
근데
난 이제 육 개월 남았어. 내가 뭘 하겠어. 이제 자네들의 버, 버전으로 자네들의 입맛에 맞게 메뉴도 좀 골라보고 알아.
음, 좋아요.
신세대들이 어디 가고 싶어 하는지. 근데 내가 거기 가서 너무 불편하잖아. 나도 거기에 좀 한번 어울려 보려고 우리 딸하고 한번 가봤는데 이게 적응이 안 되는 거야. 어느 정도 돼야지. 그러니까 나는 자네들하고 갈 수 있는데 주변 사람들이 뭐 저 꼰대가 와서 뭐하니 뭐 물이 흐려졌다니 그런 거 생각해보면 자네들도 좀 이해는 좀 해줄 필요가 있는 거라고. 자네들 분위기에 맞춘데 못 간다고 그러면 하지 말고 나도 고충이 있어, 고충이.
예, 알겠습니다.
좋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자네들이 이해를 해준다고 하니 뭐 고맙고 또 나 은퇴할 때 깔끔하게 은퇴하게 해주고 그리고 또 앞에 치킨집 하나 내면 자네들이 와서 또 회식도 좀 해주고 그러면
네.
치킨집 하지.
하필은 왜 회사 앞이요?
아
회사 근처에 계속 계시고 싶으세요? 그 치를 뜨셨으면서.
그게 아니라 그래도 <clears throat> 뭐 직원 회식들이라도 한두 번이라도 해서 주면 뭐 그나마 조금 맨땅에 헤딩하는 것보단 좀 낫지 않을까?
아, 아, 음.
설마 박 팀장 됐다고 치킨집 안 올 건 아니지?
저 사실 치킨 싫어하는데.
그래도 한 번, 한 번쯤은 오게.
가야죠. 네, 네.
나도 뭐 꼭 그 사람 그 회식비 때문에 먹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래도 뭐 옛날 전우들 좀 가끔씩 보면서 추억도 남기고 그리고 또 우리 이대리 또 과장 달고 차장 달았다고 또 와서 기분 좋게 술 한잔 하는 것도 좀 보고 어깨 쫙 피는 모습도 좀 보고 그러면 좋지 않는가. 아무튼 이거장!
예.
아 벌써 이과장 단 것 같아.
아,
그죠? 알았지?
열심히 하겠습니다.
이번 프로젝트는 자네 손에 달려있어. 넘겨주고 가겠다고
흐름에 몸을 잘 맡겨보세요.
네.
말하고 갈 테니까 우리
감사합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셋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!